선박 설계 콘테스트 연료절감 자유부문에 대하여 발표하게 된 구팀입니다. 팀원 구성은 백창열, 홍철민, 추나연, 전찬영, 김기태, 한시우, 이동준, 박윤수, 윤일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설명드리기에 앞서 목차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개요, Magnetism Repulsive Force Engine, 선박 스펙, 마력 추정, 엔진 평가, 선박 기본 계산, 결론입니다. 먼저 기술 개발 동향을 세 가지 부분으로 저희는 나눠봤는데, 먼저 엔진 효율, 프로펠러 효율, 선형 효율 등으로 나눠봤습니다. 엔진 효율에는 폐열 회수 시스템, 수소 연료 전지 등이 있고, 프로펠러 효율에는 이중반전 프로펠러, 프로펠러 보스켓 핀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형 효율에는 구상선수, 선미형상 등이 있습니다. 프로펠러 연료 절감 효율 비교입니다. 이중반전 프로펠러는 육 퍼센트, 프로펠러 보스켓 핀은 사 퍼센트, 마지막으로 전류 고정 날개는 육 퍼센트로 연료 절감 효, 효과가 있습니다. 선형 효율입니다. 선형 효율에는 선미형상, 구상선수가 있는데, 선미형상에는 피오디 프로펠러를 조사했고, 피오디 프로펠러는 효율이 연간 십구 퍼센트 감소되는 것으로 조사됐고, 구상선수는 신규 구상선수로 교체할 당시 교체했을 때 연료 절감 효율이 삼 퍼센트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엔진 효율입니다. 엔진 효율은 폐열 회수 시스템, 수소 연료 전지 선박이 있는데, 폐열 회수 시스템은 연료 절감 효율이 팔 퍼센트 정도로 나와 있고, 수소 연료 전지 선박은 에너지 사용량이 이십육 퍼센트 감소되는 것으로 조사됩니다. 저희는 이 세 가지 부분 중에서 엔진 부분을 저희는 적용했고, 엔진 부분에는 가장 중요한 요인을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Fearless Engine, 두 번째로 Less Power Consumption, 세 번째로 No Waste Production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충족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저희는 자석을 선택했고, 이 자석에 관련된 것은 아지포드, 초전도 선박, 영구 자석 등이 있는데, 먼저 아지포드는 기존 선박보다 축 전달 동력이 팔 퍼센트 낮는 것으로 나와 있고, 초전도 선박은 자기장으로 인해 해양 생물이 파괴될 우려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영구 자석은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과제와 부합하지 않는 것 같아 저희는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끝으로 저희가 선택한 엔진은 Magnetism Repulsive Force Engine입니다. 이 엔진이 무엇이냐? 이 엔진은 자석과 자석의 인력, 그리고 자석과 자석 간의 척력을 통해 구동하는 원리입니다.
저희는 이 엔진을 기존에 있는 선박 엔진을 교체하는 방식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먼저 기존에 있는 피스톤 헤드를 영구 자석을 부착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실린더 헤드의 구조를 전자석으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는 실린더 헤드의 구조를 단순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의 편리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적용할 선박은 팔천팔백 티이유 컨테이너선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지에이와 스펙표가 있는데 저희가, 저희가 중요한 것은 여기 있는 아웃풋, 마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은 지금 팔천팔백 티이유 컨테이너선에 쓰이는 엔진입니다. 여기 이 엔진에 저희가 목표하는 것이 저희 엔진 개조이기 때문에 엔진에 있는 스펙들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엔-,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스펙들을 적어놨고, 이 옆에 있는 표는 저희가 적용할 엔진의 마력 추정식입니다. 여기 있는 기존에 있는 선박의 엔진을, 엔진에 있는 스펙을 저희가 적용할 엔진에 있는 마력 추정식에 거꾸로 대입하여 힘을 계산해봤고, 먼저 전자석 힘은 삼십만 뉴턴이 계산되었고 영구자석 힘은 육만 뉴턴이 계산되었습니다. 이를, 이를 합쳐서 저희의, 저희가 적용할 엔진의 힘은 총합은 삼십육만 뉴턴으로 계산되었습니다. 이 힘을 통해서 저희는 마력을 추정했고, 저희가 적용할 마력은, 아, 적용할 선, 엔진은 총 마력이 육만 육천 킬로와트로 나와 있고, 기존에 있는 엔진보다 이천 마력, 이천 킬로와트 정도 우위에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 보여드립니다. 저희의, 저희 본 과제의 가장 중요한 점은 연료 절감입니다. 연료 절감은 곧 돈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경제성 평가를 중요시 여겼고, 그래서 나온 결과입니다. 먼저 기존 선박 여-, 연간 연료비는 삼백오십억이고 저희가 선택한 엔진의 연료비는 백이십억입니다. 그로 인해 저희는 이백억 가량의 경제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성 평가도 중요하지만 에너지 효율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에너지 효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이디아이를 계산을 했고, 기존에 있는 선박과 저희가 적용할 선박, 저, 적용할 엔진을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기존에 있는 엔진은 구 점 이칠이 계산되었고 저희가 적용할 엔진은 육 점 삼삼이 나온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저희가 적용할 엔진, 엔진이 연료 효율 또한 좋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케이에스티 툴을 통해서 지제트 곡선과 hydrostatic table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또한 구조 해석을 하기 위해서 매년 바뀌는 선급 규정을 따르기 위해서 케이알씨 Trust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구조 강도를 해석했고, 그를, 그를 통해서 midship section을 그렸습니다. 그 옆에 있는 표는 저희 구조 강도가 문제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저희 엔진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엔진은 연간 이백억 이상 연료 절감이 되는 것이고 기존 엔진 개조 가능, 가능하다는 것이고 이디아이 계산 결과가 효율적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점 또한 있습니다. 문제점은 중량 증가에 따른 선미트림 문제, 피스톤 헤드의 무게로 인한 connecting rod 파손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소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코로나 사태에서 프로젝트를 하면서 저희가 코로나가 걸린 사람 인원이 없는 것이 다행이고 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참신한 아이디어가 나와서 좋았고 이를 저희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 프로젝트를 끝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어, 첫 번째 그 지에이를 보시면
저 죄송한데 저 소리 좀 키워주실 수 있으십니까?
지에이를 보시면
예.
casing 배치가 없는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까?
지에이를 보시면 casing 배치되는 게 없고 엔진룸 구역 상부에 어컨만 배치가 돼 있던데 그 관련, 관련해서 그 없는 이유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왜 casing이 없어도 되는지.
K. K. 저희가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Casing이 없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주세요.
네. Casing과 이제 second deck plan이 왜 없냐면은 저희는 개념 설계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에 깊게 안 들어가고 저희는 엔진 중점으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넣지 않았습니다.
네, 질문 하나 할게요. 그, 지금 전자석, 아, 뭐 외부 자석과 전자석을 이용해서 엔진을 구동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전기는 거기에 들어가는 전기, 소요되는 전기는 어디서 조달을 하나요?
네, 기존에 있는 발전기를 통해서 저희는 사용할 겁니다.
어, 지금 그 필요한 전기 용량이 아까 보기 구백만 이천 킬로와트 정도가 필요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그 generator로 지금 모든 게 다 조달이 가능한가? 그 다음에 저 아까 방금 전자석 같은 경우에는 직류 전류잖아요.
예, 마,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저 발전기에서 나온 전기는 교류, 교류 발전인 걸로 제가 기억, 교류 발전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럼 거기도 바꿔주는 똑같은 안에서 그 손실이 또 발생할 거고요.
예.
그리고 저 Generator를 그 값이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거죠?
아, 저희는 저희가 추정한 결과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그 팔천팔백 티유에 있는 발전기를 통해서 만천 볼트가 발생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만천 볼트, 그 이 전자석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전류입니다. 이 전류가 삼백육십오 암페어가 들어갔을 때 저희가 마력 추정식을 한 것이고 그거에 대한 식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겁니다.
그 이런 말씀 드려서 좀 그런데 이, 이, 이 에너지를 이 에너지를 최종적으로 회전 프로펠러를 회전시키는 회전 에너지로 바꾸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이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피스톤이라는 피스톤 운동을 하는 걸로 바꿨다가, 그죠?
예.
그 다음에 다시 그 크랭크를 이용해서 회전 에너지로 바꿨어요.
예.
보통 그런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직선 에너지, 직선 운동으로 와가지고
예.
바로 회전 에너지로 바꿔주는 모터라는 게 있는 겁니다.